호각을 불어서 자신의 위치를 알립니다. 구명뗏목의 사용법은 사고 시 고정줄을 풀고 바다에 투하하면 팽창하여 뗏목이 만들어지면 질서
이거 싫어가 물에 빠진데 니 잡아 땡긴데 이게 안 터지는 거 아이가?
터진다.
있게 뗏목에 승선하여 구조를 기다리면 됩니다.
내 그냥 애 없다. 있어도 안 터진다. 안 터져가. 터져면.
구명보헌의 사용법은 물에 빠진 사람을
아, 진짜로.
불마대, 불마 부는 거 있어, 안에.
향해 던져 물 위에 떠있도록 사용하면 됩니다.
아니, 한 터, 터질 일이 뭐 있는데 뭔데 터진대.
너무 깍 조면 터져.
구명줄의 사용법은 상황에 따라 수평 또는
아, 맞아. 아, 나 산, 산 상태 그대로인데.
음.
수직으로 설치하여 사람이 잡고 이동할 수 있도록 사용하면 됩니다.
자, 오늘은 통영 시프렌드라는 배를 타고 깔치 헌트를 갑니다.
소화기의 사용법은 손잡이 부분의 안전핀을 제거하고
오늘은 정말 낚시 챔질하는 모습, 이게 자, 장비가 없다 보니까
책을 향하여 교체하면 됩니다.
그 휴대폰을 고정을 못 해가지고 촬영을 못 하는데, 오늘은 내가 동생을 시켜서라도 꼭 촬영해서 고기 올라오는 영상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트럭은 안전면 등에 대한 안내도를 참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삼.
지금 출발하면 이제 홍도 쪽으로 갑니다.
비상신호입니다. 호각의 경우에는 방음 삼 회이며 음성방송 또는 구두로 비상 상황을 전파하도록 하겠습니다.
동쪽에. 거기서도 대마도는 날씨 좋을 때는 항상 산이 보입니다. 대마도가. 그렇게 하고 수심은 한 뭐 팔십 미터쯤 오늘 가면 그 정도 떨어지지 싶습니다.
사. 비상시 집합 장소의 위치와 피난 요령입니다.
오늘은 정말 잡는 영상 한번 올릴게요.
비상시 집합 장소는 갑판이며